안녕하십니까? 스포츠 전문 분석 채널 스포츠 명당입니다. 돌아오는 11월 17일 네덜란드와 헝가리 경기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덜란드와 헝가리는 이번 UEFA 네이션스리그에서 펼쳐집니다. 네덜란드와 헝가리 모두 승점 5점이며 이 경기를 이기면 2위와 3위가 확실히 나뉩니다. 두 팀은 6실점 허용했지만 차이점으로 네덜란드는 8골을 넣었고 헝가리는 3골을 넣었습니다. 네덜란드는 1-4-2-3-1 포메이션, 헝가리는 백3를 기반으로 한 형태로 나옵니다. 네덜란드의 반 다이크는 퇴장 이후 징계에서 돌아왔고 더용도 돌아왔습니다. 반다이크 짝으로 더프레이와 더리흐트로 갈리는데 더리흐트보다 더프레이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시몬스가 부상으로 나올 수 없고 그 자리에 말런 클라이베르트가 출전할 것입니다. 헝가리는 지난 보스니아전에서 피올라와 오르반 포트카의 3백으로 경기했습니다. 무실점 승리를 거뒀고 이번 경기에서도 저 3명 선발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볼라가 부상 의심으로 나왔는데 볼라와 자주 교체된 게러 졸탄이 나올 수 있습니다. 두 팀은 1승 2무 1패 승점 5점으로 동률입니다. 단지 득점의 차이와 패배를 늦게 했는지 일찍 했는지 차이일 뿐 비슷합니다. 같은 시간에 독일과 보스니아전이 있고 이변이 없다면 독일의 승리 가능성이 높습니다. 조 2위와 조 3위의 차이가 없지만 스포츠의 특성상 경기 승패에 따라 대표팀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네덜란드는 이 경기를 이기면 여전히 저력 있는 팀으로 평가받을 수 있지만 진다면 자존심을 구길 수 있다는 점입니다. 헝가리가 이기면 무시할 수 없는 팀으로 평가받는 점에서 두 팀은 조 2위를 목표로 할 것입니다. 2011년부터 최근 10월 경기까지 5경기 기준으로 나누자면 홈 네덜란드가 앞서고 있습니다. 5경기 동안 4승 1무로 네덜란드의 압도적 우세이며 리그 A3조 헝가리 홈경기를 제외하면 나머지 4경기에서 네덜란드가 4골 이상 넣으며 일방적인 승리를 거뒀습니다. 지난 헝가리 네덜란드 경기는 반 다이크의 퇴장과 헝가리 홈이었으나 이번 경기는 네덜란드 홈에다가 반다이크와 더용 복귀합니다. 시몬스의 부상이 있어도 네덜란드가 무난하게 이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11월 17일 네덜란드 헝가리 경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 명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